아침을 시작하는 슬기로운 방법. 오늘 내게 이로운 뉴스. 노영희의 출발 새 아침 슬기로운 인터뷰.
네, 미래통합당이 결국 김종인 위원장에게 당 체질 개선을 위한 수술을 맡기기로 하면서 대대적인 혁신을 이룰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고강도 개혁을 담은 김종인호 과연 순항할 수 있을까요? 조경태 미래통합당 최고위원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최고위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조경태 의원입니다.
네, 미래통합당에서 계속해서 김종인 비대위 체제에 대해서 좀 반대 목소리를 내오셨던 것 같은데 지난주 금요일 당선자 워크숍에서 결국 김종인 비대위로 결정이 된 겁니까?
아니요, 아직까지 확정은 되지 않았습니다.
아, 확정이 아직 아니에요?
상임 전국위원회하고 전국위원회를 열어야 되고요.
네.
예, 일단 당원들의 의사가 아직까지 남아 있습니다. 네네.
그 당시에 압도적인 찬성으로 표결이 이루어졌다고 했지만 상임위나 전국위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또 별개의 문제다. 달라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당이 너무 외부에 의존하는 모습이 20대 국회도 그렇고 버릇처럼 되어버렸습니다.
아,
사실은 지금 여당인 더불어민주당도 18대, 즉 2008년도에 81석 정도의 어려운 의석수임에도 불구하고 자체적으로 전당대회를 통해서 당대표를 뽑고 해서 내부를 강화시켜서 지금까지 이제 집권 여당이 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우리 당이 보면은 20대 국회에서도 보면은 외부의 비대위에다가 의존해서 치르고 이번에도 또 외부에다가 의존하는 모습은 썩 좋은 모습은 아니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내부에서 어떤 잘못된 부분은 또 잘못된 대로 책임지고 가는 모습, 스스로 변화하고 강해지는 모습에서 진정으로 당이 저는 더 좋아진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어차피 이제 당권하고 대권은 분리를 한다는 게 원칙인 지금 상황에서 김종인 비대위가 들어와서 모든 걸 좀 정리를 해주면 오히려 대선을 향해서 행보를 하려는 분들한테는 좀 편한 거 아닙니까?
그게 이제 당 중진 의원들의 아주 무책임한 그 부분이거든요. 책임을 지지 않으려고 하는 저는 일종의 유약한 모습이기도 하고 또 비겁한 모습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비겁해요. 왜요?
비겁한 모습이지요. 당의 어떤 그 어려움이 있을 때는 중진들이 스스로 책임지는 모습들을 저는 보여줘야 된다는 그런 입장이고요.
네.
예, 그런 상황에서 지금 더불어민주당도 우리 당하고 또 비슷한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8월 달에 전당대회를 저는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네.
우리 역시 그 조건이 비슷한 상황에서 우리는 그냥 외부에다가 어떤 그 의탁하는 그런 좀 부분에 대해서 많은 당원들께서 자존심을 상해하신 모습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뭐 죄송하지만은 지금 현재 이 김종인 비대위를 반대하는 그 분들은 좀 세력이 얼마나 정도 됩니까?
저는 지난번 혹시나 여론조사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모 여론조사에서는 그 압도적으로 당원들이나 국민들은 8월 전당대회를 하라는 건 아닙니까?
네.
저는 이것을 거슬리는 그런 모습들은 썩 좋은 모습으로 보이지 않고 있고요.
어,
저는 어떤 특정인 개인을 찬성하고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신들의 어떤 문제에 대해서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것에 대해서 제가 문제 지적을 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는 김종인 비대위를 반대했다가 뭐 찬성했다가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하는 모양을 보이는 분들이 재선 의원이랑 초선 의원인 것 같은데 그분들이 계속 약간 조금 마음이 흔들려서 이 결정을 아직 정확히 못 내리는 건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분들은 또 입장 표명이 좀 달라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만, 다소 주호영 원내대표가 물론 의도했지는 않았겠지만 당선자 워크샵에서 나온 의견이 있다 해서 바로 관계되시는 분을 만나서 마치 확정된 것처럼 보여주는 모습은 썩 바람직한 모습은 아니었다 보거든요.
네. 음, 네네.
절차가 당원들한테 물어보는 절차가 남아 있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좀 더 신중하게 접근을 했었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예, 예.
네. 그리고요, 지금 김종인 비대위를 반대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 세 번이나 외부 인사 영입해서 비대위를 해봤지만 성공한 적이 한 번도 없지 않느냐, 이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 지금 말씀 주신 대로 그 외부에다가 이 당이 20대 국회에서도 보면은 한 세 번 정도 맡기지 않았습니까?
네네.
그렇지만은 결국은 뭐 돌아온 것은 뭐 거의 없고, 더 아쉬운 것은 이제, 어떤 누가 책임질 사람도 없는 그런 이상한 형태로 흘러가 버린 겁니다.
음, 네.
그리고 이 사실은 이 비대위라는 것이 아주 힘들고 고독한 역할일 수밖에 없는데, 그동안에 그 외부에다가 책임을 맡기고 나온 이후에 대한 성과에 대해서 또 누구 하나 또 책임지는 사람이 없다는 그런 그 또 치명적인 약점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우리 당이 어려움지만 우리 당이 스스로 좀 해결해 나가려고 하는 모습과 노력이 좀 많이 아쉽고 또 필요하다 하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김종인 비대위는 특징이 조금 가차없이 이 시스템을 정비한다. 그래서 이런저런 거에 휘둘리지 않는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던데요.
그 가차없이 시스템을 정리한다는 것이 어떻게 정리할 것인지 한번 쭉 저는 아직 확정된 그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네.
우리 당이 민주주의를, 민주정당을 지향하는 정당이지 않습니까?
네, 네.
예, 그럼 그 절차가 당헌 당규에 따라야 될 것 같고요.
네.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럼 우리는 스스로 그걸 왜 하지 못하느냐. 예, 그 스스로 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는 정당인지에 대해서 예, 많은 당원들도 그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하려면 이제 아무래도 중진이고 좀 뭔가 당에서 오랫동안 이 당을 이끌어온 분 중에 한 분이어야 되는데 그분이 이렇게 칼을 휘두르기에는 본인의 또 다른 이해관계가 있기 때문에 잘 못할 거다. 그러니까 외부 사람이 필요하다.
그래서
예.
원래 당헌 당규에는 8월 전당대회를 하도록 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네. 예.
그래서 전당대회를 그냥 그 차질 없이 하게 하면 됩니다. 그 사이에는 뭐 직무대행을 하시든지 한시적으로 비대위를 해서 하면 되는 거고요. 그 새 지도부가 그 개혁의 칼을 가지고 의무를 가지고 하면 될 텐데 왜 그걸 하지 않는지 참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하는 것이 많은 당원들의 불만인 것 같고요.
네.
저 역시도 20대 국회에서 무려 3번이나 비대위를 했지만 그 결과물이 물론 처음 시작할 때는 상당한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죠.
하지만 결과물들은 항상 그 정도 수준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자강론을 이야기하는 이유가 그런 말씀드리지만은 지금의 여당인 더불어민주당 역시도 어려운 위기와 고비가 있었지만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을 해왔다는 것이요.
네네.
저는 우리 당이 앞으로 좀 더 스스로 일어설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일 때 국민들이 우리 당에 대해서 수권정당으로서의 그 모습으로 좀 더 신뢰를 받을 수 있다. 예, 우리 스스로 해내려고 하는 노력, 우리 스스로 반성하는 그런 모습, 우리 스스로 책임을 회피하지 않는 모습을 가지고 책임 정치를 통해서 일어서려고 하는 모습이 저는 매우 중요하지 않느냐 하는 겁니다.
네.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또 하나 뭐 얘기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무소속 의원들의 복당은 어떻게 할 것이냐, 비대위 출범하게 되면 뭐 이런 얘기 나오는데요. 홍준표 전 대표에 대한 것이 가장 핫한 이슈 같아요. 왜냐하면 서로 간에 지금 <laughs>
무소속 의원들에 대해서 복당 문제를 오래 끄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보고 있고요.
네.
예, 그 입당을 원하시는 무소속 의원님들이 계신다면은 최대한 그 신속하게 그 역시도 당연 당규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
절차에 따라서 진행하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홍 전 대표하고 김 위원장하고 뭐 뇌물 전과자 이런 논란도 있고 그랬는데 그런 건 상관없습니까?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는데 우리 당이 원래 미래를 위해서 통합한다는 의미에서 미래통합당 아닙니까? 당 이름이.
네네.
그 당의 정신에 부합하고 또 뜻을 같이 하는 의원들이 있다면은 좌고우면하지 말고 함께 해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군요. 정치 현안 몇 개만 더 여쭤볼게요. 오늘 이용수 할머니 기자회견이 예정돼 있는데요. 결국 윤미향 당선인 관련 의혹이 계속 나올 것 같습니다만은 어떻게 보십니까? 이 상황.
저는 이번 사태는 그 윤미향 당선자 본인과 그 정의연을 그 위해서 아마도 위안부 할머니들을 그 이용했다는 것이 그 내부 고발로 인해서 밝혀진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이미 그 부정한 그 기부금 사용이나 그 안성의 그 쉼터 문제, 그리고 조작된 그 해외 사업 문제입니까? 여러 가지 끊임없이 그 불법적인 그 정황들이 드러나고 있는데, 물론 법적인 부분들은 그 수사를 통해서 처벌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만은 도덕적 측면에서도 보면은 그 정의연이라는 단체와 그 윤미향 당선자는 그 정당성이 없어 보입니다.
네.
그래서 그 윤미향 당선자 스스로가 더 이상 사회 갈등을 부추기지 말고 그 거취를 저는 표명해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네네.
그 여당인 민주당 역시도 그 다수당으로서의 그 오만함을 가지고 사태를 덮으려고 해서는 안 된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윤 당선인이 스스로 사퇴해야 된다 이렇게 보네요.
네, 근데 그게 그 국민들한테 대한 그 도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그 한명숙 전 총리에 대해서 어떻게 보세요? 지금 한명숙 전 총리는 무죄다 뭐 이런 얘기 나오고 있는데요.
역시도 저는 그 여당의 어떤 그 민주당의 오만함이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보거든요. 그 대한민국의 그 법 체계에 대해서는 그 안중에도 없는 그 민주당의 그 오만함이 그 엿보인다 보고 있거든요.
네. 네.
그 한만호 씨의 그 비망록은 기존의 재판에서 이미 이 부분에 대해서도 거론이 되었던 부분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저는 그 여권에서 공수처를 통해서 또 이 대법원 판결을 뒤집겠다는 그런 의견까지 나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사실이라면은 저는 이게 그 법 위에 군림하는 그 여당, 민주당의 그 행포가 될 것입니다.
네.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5천만 국민들께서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아까 뭐 재조사나 재심은 얘기할 필요도 없는 요건도 하나도 안 맞는 그런 거다. 이렇게 보시네요.
네, 뭐 저한테 의견을 물어보신다면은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네. 그리고 지금 민경욱 미래통합당 의원이 계속해서 4.15 총선 부정 의혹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 이제 하태경 의원 등이 차라리 출당시켜야 된다 뭐 이런 얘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부정선거가 있었다고 보시는지 아니면 민경욱 의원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 보시는지 답이 나올까요?
네, 그 헌법기관으로서 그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사안에 대해서는 그 의혹을 제기하는 것은 저는 당연하다고 보고 있고요.
네.
다만 하태경 의원은 그 근거가 부족한 의혹들을 악용하는 그 일부 세력에 의해서 국민들의 그 갈등을 조장하는 것은 아니냐 하는 그런 우려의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선거와 관련된 여러 가지 의혹들은 언제나 그 사회적 논란이 있을 수밖에 없다고 보고 있고요. 다만 여기서 선거관리위원회나 그 책임 있는 그 부처, 행정부처에서는 수수방관할 것이 아니라 그 어떤 검증을 통해서라도 그 의혹 해소에 대해서는 저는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 하는 생각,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하나만 여쭐게요. 3차 추경 얘기가 나오는데요. 3차 추경에 협조하시겠습니까?
저는 경제가 지금 어려워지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여야가 힘을 모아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당리당락으로 해석해서는 안 되고요.
네.
다만 정부 여당도 이 국민들의 그 안전과 또한 그 경제의 어떤 안정을 위해서 좀 더 최선을 다하는 모습, 우리 국민들이 결국은 그 추경이라는 것은 국민들 그 세금이지 않습니까?
네, 네.
국민 세금을 좀 더 알토란하게 쓸 수 있도록 좀 더 노력을 해 주실 것을 바라고요.
네, 네.
야당은 그 과거처럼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는 그런 야당이 아니라 지금처럼 경제가 어렵고 상황이 어려운 상황에서는 서로가 노력하고 협력하는 그런 진정한 그 협치의 그 정치를 펼쳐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조경태 미래통합당 최고위원이었습니다.